안녕하세요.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. 오늘 진주원룸 구경 한번 해볼 텐데요. 시내에 위치한 원룸이에요. 게다가 도시가스 난방으로 이루어진 이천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된 원룸 내부 모습인데요. 한번 둘러볼게요. 이 집은 이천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지만 이렇게 원룸이 거실 공간 겸 주방 공간이 좀 널찍하게 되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집들은 원 플러스 원룸이라고 하는데 워낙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집이고 올해로 이제 십 년 차 된 원룸이죠. 그래도 뭐 지금 보니까 되게 상태가 좋죠. 게다가 어, 아까 잠깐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도시가스 난방이다 보니까 여전히 이런 집들은 시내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만 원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원룸 건물이 연식이 조금 되면, 어, 강가가 되기 때문에 뭐 보증금을 조금 낮춰준다든지 월세를 조금 줄여준다든지 그렇게 하는데, 여기는 여전히 오백에 사십으로, 뭐 그래도, 어, 초창기 이천십이 년도에 신축이었을 당시에는 오백에 사십오, 오십 수준이었어요. 이 집이. 그래도 이제 십 년 차가 되었기 때문에 오백에 사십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더군다나 시내에 인접한 곳에는 도시가스 난방으로 되어 있는 원룸 건물이 흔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 화장실도 보시면 이렇게 환기창도 있고 뭐 아주 상태가 좋은, 그리고 이제 방 창문도 남향이고요. 요런 집들은 여전히 시내 쪽에, 어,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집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건물 자체에 인터넷과 유선이 제공되고 있습니다. 오늘 태풍이 오는 이제 날이어 가지고, 그런데도 진주는 아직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오고 있지 않아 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방을 둘러보러 왔었거든요. 네, 그래서, 어, 진주 원룸 찾으실 때는 진주부동산여왕 아시죠? 다빈입니다. 다빈. 네, 오늘, 어, 구경 같이 잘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